안녕하세요. 꿀꿀이의 차트 매매입니다. 저의 유튜브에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베스트 다섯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베스트 다섯 종목으로 첫 번째는 동신건설이고요. 두 번째는 에이텍입니다. 세 번째는 에이텍 모빌리티입니다. 네 번째는 코나아이입니다. 다섯 번째로 일성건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종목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주가의 흐름도 대장주로 강하고 실적도 양호해서 뽑아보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 관련주 베스트 첫 번째 종목은 동신건설입니다. 동신건설은 경상북도 안동시에 본사를 두고 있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고향과 같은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연관성으로 인해 동신건설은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되며 이 대표와 관련된 정치적 이슈나 사건이 발생할 때 주가 변동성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세력들의 평단가는 사만 오천 원 정도로 보이며 급하게 갭을 띄운 후 실제적으로 세력들의 큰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 단가는 삼만 육천 원 정도부터라고 보여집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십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 도치형 캔들이 위치해 있으며 갭 띄운 후 작은 장대양봉의 중심선과 긴 장대양봉의 하단과 이십일선이 지지하고 있으므로 이십일선만 지켜준다면 일 차는 오만 오천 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만 오천 원 머리 위에 십일선이 존재하고 있어 바로 가기는 어려울 듯합니다. 매물 소화하고 다시 오만 오천 원을 뚫고 간다면 이 차는 칠만 삼천 원까지 보셔도 될 듯합니다. 삼 차는 칠만 삼천 원을 뚫으면 구만 원대까지 보셔도 될 듯하지만 만일 이십일선을 깬다면 육십일선까지 갭을 메꾸어 내려갈 확률도 있습니다. 이십일선 아래부터는 천천히 매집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이만 칠천 원과 삼만 원대에서 매수한다면 아주 좋은 가격대라 볼 수 있습니다. 대선이 치러지기 전까지는 급등락이 심할 수 있으므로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낮은 가격에서 매집해서 매매하세요. 테마주는 빠질 때 사고 오를 때 팔아야 물리지 않습니다. 베스트 두 번째 종목은 에이텍입니다. 에이텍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의 연관성으로 인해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됩니다. 에이텍의 본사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 출신으로 이러한 지리적 연관성 때문에 에이텍이 관련주로 언급됩니다. 성남창조경영 씨이오 포럼 활동. 에이텍의 최대 주주이자 대표이사인 신승영 씨는 성남창조경영 씨이오 포럼에서 활동한 바 있습니다. 이 포럼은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에 연관된 단체로 알려져 있어 이러한 인연이 에이텍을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하는 데 영향을 주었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에이텍도 고점 대비 피보나치 육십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십자형 도지 캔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긴 장대 양봉의 중심선과 이십일 선을 지지받으면서 십자형 도지 캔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십일 선을 지지하고 양봉 출현 후 올라간다면 일 차 목표가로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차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을 뚫고 간다면 고점 라인인 사만 오천 원 정도 보시고요. 삼 차 목표가는 고점을 뚫고 간다면 육만 원 정도 보시면 될 듯 싶네요. 그러나 만일 이십일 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갭을 메우러 육십일 선까지도 내려갈 수 있으니 투자에 주의하세요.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 사이에서 만 팔천 원 초반이나 그 밑에서 살 수 있다면 아주 좋은 가격대지만 추이를 지켜봐야 알겠네요. 빠질 때 천천히 매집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베스트 세 번째 종목은 에이텍 모빌리티입니다. 에이텍 모빌리티는 에이텍의 자회사로 본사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성남시장으로 재직했던 경력 때문에 에이텍 모빌리티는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되곤 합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에이텍 모빌리티는 앞에 대장주들보다는 조금 더 밀렸습니다. 하지만 에이텍 모빌리티는 만 칠천 원 초반에서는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아랫꼬리로 말아올리면서 만 팔천 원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에이텍 모빌리티 역시 이십일 선과 갭을 띄운 시점과 첫 번째 긴장대 양봉의 하단을 지켜주고 있어서 올라간다면 일 차 목표가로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대가 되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을 매물 소화하고 뚫고 올라간다면 이 차 목표가로 전고점인 삼만 이천 원대입니다. 삼 차 목표가로 삼만 이천 원을 뚫으면 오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이십일 선을 깨고 내려오면 이 역시 갭을 메꾸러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지점인 만 사천육백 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이십일 선을 깨면 천천히 아래 가격에서 매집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베스트 네 번째 종목은 코나아이입니다. 코나아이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경기도지사로 재직하던 시절 경기도 지역화폐의 운영 대행사로 선정되어 주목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코나아이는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되며 정치적 이슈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연관성으로 인해 코나아이는 정치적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에는 코나아이가 내년에도 삼조 원이 넘는 경기지역 화폐를 운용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에서는 코나아이와 이재명 대표의 연관성을 둘러싸고 여야 간의 충돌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코나아이는 다른 종목이 피보나치 목표가 육십 퍼센트 빠진 데 비해 삼십팔 퍼센트 정도만 빠졌으며 십오 일선까지도 아직 안 빠진 아주 강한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추이를 지켜봐야 알겠지만 앞전에 긴 도치캔들의 하단인 이만 삼천구백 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아주거나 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면 다시 N자형 파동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이 역시 육십일 선을 보러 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육십일 선 초반 근처까지 와준다면 절호의 매수 기회로 보시고 적극 매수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거래량 없이 빠졌기 때문에 세력들은 그대로 존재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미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은 삼만 이천 원대를 터치할 수 있고 고점을 뚫으면 오만 원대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급등락이 심하므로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베스트 다섯 번째 종목은 일성건설입니다. 일성건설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부동산 정책과 연관되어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됩니다. 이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추진한 기본주택 공급 확대 정책의 수혜주로 간주되면서 일성건설의 주가가 정치적 이슈에 따라 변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과 대선을 할 때도 같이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그때도 천 원대에서 칠천구백 원대까지 일곱 배가 올랐던 종목으로 끼가 좋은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십일 선을 지지받는다면 작은 금액으로 해보세요. 일 차 목표가 오천오백 원을 목표로 보시고 오천오백 원을 돌파하면 이 차 목표가를 칠천팔백 원 목표로 보세요. 만일 이십일 선을 이탈하면 십자 캔들로 지지하던 자리와 첫 번째 긴 장대 양봉 하단을 지켜주던 이천육백 원대에서 일 차 매수하시고요. 육십일 선 초반에서 이 차 매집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소액으로 해보셔도 좋고요. 가격이 저렴해서 가볍게 움직일 수 있어요. 대신 급등락도 심할 수 있으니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관련주 베스트 다섯 종목을 말씀드렸습니다. 대선 관련주는 급등락이 특히 심하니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꿀꿀이의 차트 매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